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아파트 청약제도가 다소 바뀔 전망입니다. 부동산 대책을 마련 중인 정치권에서 시스템을 보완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핵심은 첫째, 추첨제 물량 비중을 높이겠다. 둘째, 일 인 가구를 특별공급 대상에 포함시키겠다. 일단 현 청약 시스템이 가점 과열 양상이 두드러지고 있지 않습니까? 점수가 웬만해야지. 꺼내놓기도 민망한 점수 때문에 매번 청약에 도전을 하지만 당첨 문자 받기는커녕 당첨 퇴짜를 맞기가 일수였죠. 서울의 공급이 상당히 서스티한 상황에서 목이 말라 물을 찾는 사람은 부지기수. 오아시스는 무슨 동네 목욕탕 욕조만 하니 이거 박 터지는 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잘 나가는 클럽 입장보다 더 까다로운 문전박대를 당하기 일수죠. 그것도 셀프로 알아서 걸어 나가야 됩니다. 가점이 안 되니 스스로 무장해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추첨제 물량 비중을 더 높인다고 하네요. 부동산 특별위원회에서 아주 심도 있게 다루고 있다 하니 조만간 결과물이 나올 전망입니다. 추첨제 물량이 늘어나면 청약자들 대부분 가점이 모자라잖아요. 자금만 대출해 주는 게 아니라 가점도 대출을 해주면 좋을 텐데, 만점에 가까운 가점, 녹록치 않은 세월을 견뎌냈던 분들만 머리에 쓸 수 있는 영광의 월계관 아닙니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삼공사공 세대가 청약시장에서 손을 털고 나와서 기존 주택에 대해서 갭 투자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고 있는 거죠. 일단 세를 끼고 구축을 사거나 그렇게 산 구축을 다시 전세로 돌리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일단 청약시장에 추첨제 물량 녹색불이 켜지면 빨간불로 꽉 막혀 있었던 청약의 흐름이 다소 해소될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청포자, 청약 포기자들이 다시 한번 심기일전할 수 있겠습니다. 전산 추첨으로 돌리는 누구도 결과를 예측하지 못하는 불확실성, 어찌 보면 이 불확실성이 모든 청약자에게 평등한 당첨 기회로 돌아가는 역설적인 면이 있어서 누구든 추첨제로 진입하기 위해서 다시 청약시장으로 컴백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일단 계획상으론 수도권 이백만 가구 공급이라는 웅장한 주택 공급 계획이 있기 때문에 기존 공급 라인에 발맞춰서 청약 시스템을 손질한다면 확실히 약발은 먹힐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공육공 세대, 정말 전월세의 눈비를 맞으면서 오랜 세월 동안 가점을 쌓기 위해 인내했던 분들의 기회도 분명 고려해야 형평성의 원칙에 어긋나지 않을 듯 합니다. 이분들 오로지 가점 하나만 바라보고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분들이거든요. 오공육공 세대도 피해보지 않는 방향에서 적절한 밸런스를 맞춰야 할 듯 합니다. 그리고 일 인 가구, 정말 청약의 사각지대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청약시장에서는 결혼하지 않으면 거의 추방에 가까울 정도로 일 인 가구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일 인 가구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안정적인 내 집 마련해야 되잖아. 특별공급 안에서 어느 정도의 비율을 꼭 마련해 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조만간 나올 청약제도 개편안이 모든 세대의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답답한 내 집 마련의 탈출구가 되길 바랍니다. 인천에서 국제도시로서 각광을 받고 있는 송도, 최근 이곳에서 육백십삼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곳이 있죠. 바로 송도 아크베이 오피스텔입니다. 청약이 마감됐는데 잔여 호실로 서른한 실이 나왔습니다. 청약 일정은 오월 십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 오월 십일일, 계약 체결은 오월 십이일 진행이 되고요. 타입을 보시면 모든 평형이 팔십사 타입, 아파텔이라 보시면 됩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팔십사 오에이 일, 이, 삼, 오비까지는 전형적인 아파트 포베이 판상형 구조죠. 근데 오씨는 라운드형 벽을 가지고 있어서 비선호, 오디 역시도 맞통풍이 불가능한 약간은 친숙하지 않은 구조. 일단 로얄은 팔십사 오에이 일, 오에이 투가 일곱 세대나 나왔네요. 일단 공급 금액을 보면 사억 구천에서 육억 구천 선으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단지는 팔십사 오비 사백일 호가 사억 구천 선입니다. 일단 동호수 프리미엄만 일억 이상 차이가 나네요. 오피스텔 청약 자체가 완전히 프리 존이죠. 전국 청약 가능하고요. 만 십구 세 이상 청약 가능합니다. 청약 통장 당연 무관, 청약 신청금 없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육십 퍼센트 무이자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매는 소유권 등기 이전 이후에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보유하고 계셔도 청약하는 데는 지장이 없죠. 재당첨 제한이 없습니다. 청약에 한해서 오피스텔 소유는 무주택으로 간주하니 계속해서 청약을 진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선당 후공, 먼저 당첨되고 나중에 고민해도 no problem. 여긴 무엇보다도 입지가 노른자입니다. 우선 연수구 송도 국제도시 요충지 국제업무지구 아이비디에 들어서게 된다는 점이 태생적 입지가 만만치 않다는 점을 보여주죠. 게다가 교통, 인천 일 호선 국제업무지구역, 초초초 역세권 뿐만 아니라 지티엑스 비도 들어와. 인천대 입구역으로 지티엑스 비 라인이 침투해 들어오는데 이천이십칠 년이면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서울역까지 이십 분에서 삼십 분이면 도착. 이곳은 이미 중심 상업지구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어서 굳이 인프라가 조성될 것을 목이 빠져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점. 이런 입지 배후를 두고 있기 때문에 송도 아크베이 아파트뿐만 아니라 오피스텔 역시 주변 시설을 분명 리딩하게 될 겁니다. 이문 휘경 뉴타운에 속해 있는 구역 중에 이천이십일 년 제일 먼저 분양을 준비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문 일 구역이죠. 많은 청약자들이 손가락 관절에 신경통이 생길 정도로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서울 분양의 대어죠. 이건 꼭 잡아야 하는 단지 맞습니다. 이문 일 구역은 이미 작년 칠월 일일에 이주를 완전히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철거는 현재 완료된 상태. 건물만 올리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휑한 대지는 아파트 대역사라는 망치 소리를 듣고 싶어 합니다.
현지 소식에 의하면 래미안 쪽에서 분양 시기를 무조건 앞당기겠다. 계속해서 분양 시기가 차일피일 늦어지니 래미안 쪽에서 공격적인 시그널을 조합 쪽으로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래미안 홈피에 나와 있는 대로 구월 일반 분양시장의 추남, 가을 남자가 돼서 분양시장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제발 달력의 숫자 고치지 마라. 보는 것도 지겹다. 이문 일 구역은 삼성물산 래미안이 시공을 맡아서 총 이천구백사 세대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입주할 예정이죠. 마마미야, 정말 덩치가 굉장히 크죠. 이 중 팔백삼 세대가 일반 분양 물량으로 풀릴 예정입니다. 아마도 서울 공급의 마중물이 되지 않을까. 일단 팔백 세대 이상을 분양하니까 물량면에서는 오랜만에 만나보는 대규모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평형은 오이 제곱에서 구구 제곱까지 구성, 오이 제곱 팔십칠 세대, 칠이 제곱 백칠십팔 세대, 팔사 제곱 사백구십일 세대, 구구 제곱 사십칠 세대, 총 팔백삼 세대입니다. 팔사 제곱이 사백구십일 세대로 물량이 제일 많죠. 제일 선호하는 타입이라 경쟁률이 치열할 듯합니다. 팔오 제곱 이하는 백 퍼센트 가점제 혈투가 벌어질 거고요. 팔오 제곱 이상은 오십 퍼센트 가점제와 오십 퍼센트 추첨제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울 이 년 거주 백 퍼센트 우선 공급입니다. 대략적인 입지, 외대 앞역과 신이문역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더블 역세권역이죠. 인근 청량리역과 전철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량리의 문어발 같은 교통 허브를 그대로 이용, 분당선, 일 호선, 경춘선, 경의중앙선, 케이티엑스, 심지어 지티엑스 비씨 노선을 이용할 수 있는 굉장한 교통호재도 배후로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지티엑스를 만날 수 있다는 건 아무 동네나 누릴 수 없는 골든 티켓이죠. 한여름 하늘을 보면 목이 터져라 울어대던 매미소리가 은은하게 자취를 감추고 그렇게 등을 보인 채 여름이 퇴장하면서 터벅터벅 초가을이 걸어 들어올 즈음에 이문 일 구역은 불쑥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겁니다. 예상 분양가 오구 제곱 오억 삼천선, 팔사 제곱 육억 팔천선 예상해봅니다. 아마도 팔사 제곱이 구억에 가까운 꽉 찬 팔억 가까이 되지 않을까 불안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번에 사이다 분양가를 선보인 동탄 디에트르 택지비를 사업지 조성 시기 즈음으로 잡았죠. 지금 불장을 이루고 있는 동탄의 택지 가격이 반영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마 이런 분위기는 분양가 상한제 재검토라는 톱니바퀴와 더불어서 맞물려서 갈 가능성 높을 겁니다. 정말 올가을에 당첨이라는 가을의 전설을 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변 시세로는 휘경 에스케이뷰 팔사 제곱 기준 십이억 칠천을 찍고 있습니다. 이문 일 구역 래미안 반값 아파트가 될 가능성 높죠.
입주 후 시세 역시도 고공행진할 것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오늘의 청약 캐리커처, 청약제도 개선, 추첨제 비중을 높여주면 가점이 낮은 청약자들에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 일 인 가구의 특별공급 편입은 이제는 청약할 수 있겠다는 새로운 기회. 그러나 오공육공 세대 가점을 쌓아온 분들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하는 운용의 묘가 필요할 듯합니다. 송도 아크베이 오피스텔, 잔여 오실 줍줍, 아파텔은 가지고 있어도 청약 도전엔 지장이 없어. 송도 국제도시 잠재성을 느껴보실 분들은 도전! 이문 일 구역 래미안 올 구월에 분양 예정, 팔백 세대 일반 분양은 아마 서울 공급의 마중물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후로 하반기에 서울 공급은 예정대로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